예, 안녕하세요. 오상봉입니다. 아, 그 지금 발표 자료가 약간 배포한 자료하고 약간 다를 겁니다. 아마 슬라이드 몇 장이 추가됐는데 어, 제가 발표 제목을 잘못 알고 슬라이드를 처음에 좀 잘못 만들어 가지고 어젯밤에 몇 장을 추가했습니다. 예, 양해 바랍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먼저 어, 저탄소 사회로의 전환을 왜 이야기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정의로운 전환의 의미가 뭔지, 다음으로 어, 전환의 영향이 뭔지, 마지막으로 정의로운 전환을 위한 정책 과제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아, 이거는 지금 그, 어, 주요 국가들이 어, 탄소 중립 선언한 내용입니다. 대, 대부분 나라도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을 하겠다고 선언을 했고, 중국 같은 경우도 이천육십 년까지 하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선언한 국가들의 탄소 배출량을 종합하면 대략 전체, 전 세계 배출량의 한 삼분의 이 정도가 됩니다. 왜 이런 발표를 하느냐? 이거는 이제 지금부터 보여주는 두 가지, 두 개 슬라이드는, 어, 아이피씨씨에서 일 점 오 도씨 특별보고서 이천십팔 년도에 발표한 내용입니다. 보시면 일 점 오 도씨가 됐을 때하고 이 도씨가 됐을 때, 어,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의 그림은, 어, 부분별로, 어, Regions of Concerns라는, 어, 이 다섯 가지 지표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대충 이제 일 점 오 도씨의 경우에도 이미 상당히 위험해지고 이 도씨까지 가게 되면은, 어, 여러 가지 부분에서 대부분 다 위험해집니다. 그 밑에 있는 내용은, 어, 이 주요 중요한 내용별로, 어, 돼 있는데, 특히 이제 이 적도 부분에 있는 소규모, 어, 섬나라들은 굉장히 위험해지고, 어, 홍수 같은 경우도 굉장히 빈번하게 발생하게 됩니다. 일 점 오 도씨만 돼도. 근데 이 도씨가 되면은 거의 뭐, 어, 적도 지방에 있는 산호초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없어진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지금 아이피씨씨에서 예상하는 대로 보면. 이런 상황에서, 어, 일 점 오 도씨를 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먼저, 어, 이천삼십 년 이후로 비씨오투 배출량을 갖다가 줄여나가고 이천오십오 년까지 전 세계 국가가 씨오투 배출량을 제로로 만들 경우에, 어, 대체로 확률적으로 약간은 높게, 어, 일 점 오 도씨를 달성할 수 있다라는 시나리오를 발표했고, 확률을 더 높이려면, 어, 씨오투 배출량을 갖다가 이천사십 년까지 멈추면은 확률은 훨씬 더 높아지고, 만약에 이천삼십 년 이후에도 비씨오투 배출량을 갖다가 지속적으로 증가시켜서 현재처럼 배출하게 되면 확률이 더 낮아집니다. 아, 그 시나리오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런 이유로, 어, 전 세계 국가들이 이천오십 년의 목표를 이야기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정의로운 전환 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개념적으로는 이 이천칠십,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이미 발전해온 개념이고요. 여러 가지 이제 변-, 전화 과정을 거치면서 현재까지 이르렀고, 어, 시-, 실제로 이제 현실에 영향을 미치는 거는 이천 년대 들어서 코펜하겐에서 기후 정상회, 코펜하겐 기후 정상회의에서 의제로, 어, 채택이 됐었고, 이천십오 년 파리 협약에는 이제 서문에 명시가 됐죠. 이런 이제 과정을 거치, 여러 이렇게 긴 과정을 거쳐 왔는데, 실제로 이제 이천 년대에 넘어서고 특히 이천십 년대 되면은, 어, 여러 가지 사회단체들이 같이 이제 결합을 합니다. 그러면서, 어, 정의로운 전환에 대한 개념이 굉장히 다층화되게 됐습니다. 어, 그 스펙트럼을 갖다가 보여주는 게 요 슬라이드하고 다음 슬라이드인데요. 어, 맨 밑에서 보-, 보시면 status quo 같은 경우는 그냥, 어, 현재 정부에서, 어, 계획하고 있는 정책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그냥 영양 근로자에 대한 정책 지원을 하는 것을 염두에 두고 있고, 어, 독일 루르 지방에서 천구백오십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시행한 정책이 대충, 어, 이 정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좀 더, 어, 여러 가지 이제 그 형평성 문제도 좀 더 고려하고 전환 과정에서 여러 가지 이 필요한 조치들을 추가적으로 취하는 걸 갖다 개혁 관리라고 하는데, 대략 이제 아이엘오에서 지금, 어, 제안하고 있는 게 여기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구조개혁이나 변혁은 훨씬 더 진보적인, 어, 실제로 이제 변혁까지 가, 가게 되면은 현재 경제체제의 약화까지 이야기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뭐 다음 슬라이드도 내용이 비슷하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왜 근데 이런 그 극단적인 이야기까지 하게 되느냐? 어, 이렇게 뭐 변혁, 아까 이야기했던 변혁은 맨 이제 극단적인 경우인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역사적으로 보면 할당 자체가 이미 과도했었고, 그다음에 무상할당, 대부분 무상할당을 했습니다. 이런, 이런 상황에서, 어, 벌어지는 현상을 보니까 어떤 기업들은 무상할당을 받았는데 할당 자체도 굉장히 타이트하지 않은 할당이었죠. 근데 그걸 받았는데 사업이 축소되면은 배출권이 남죠. 그러니까 무상, 공짜로 받은 배출권을 갖다가 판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많은 경우에는 일조 원 이상의 배출권 팔아서 수익을 거둔 회사들도 나타나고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어, 여기에 대한 문제 제기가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씨디엠이나 이런 해외 크레딧을 갖다가 이제 이 감축한 걸로, 어, 카운트가 되는데, 이 감축이 실제로 감축되는지가 굉장히 의심스러운 겁니다. 실제로 이제 최근에, 어, 유엔에프씨씨씨에서 보고에 보고된 자료가 이제 문제가 있다는 것들을 각 국가를 다 분석해 가지고, 어, 보도한, 음, 뉴스가 얼마 전에 나온 바도 있습니다. 그다음에 해외 크레딧의 문제는 저개발 국가에 있는 취약층 생활터전을 확대시키는 문제 또한 있습니다. 뭐 댐 막고 뭐 기존에 있는 농경지 다 없애고 거기다가, 어, 에, 상업화시킬 수 있는 나무 심고, 그다음에 바이오 연료 할 수 있는 나무 심고 이러면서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감축 노력의 자본화와 정부 보조가 취약계층의 고난을 훨씬 더 유발시키는 문제가 있습니다. 대, 대표적인 게 이제 미국 같은 나라에서 어 뭐 기존의 옥수수를 만들, 생산해서 저개발 국가에 또 팔고 해서 약간 식량 문제가 어느 정도 도움은 됐는데 이걸 갖다가 어, 바이오 연료로 바꾸면서 정책 전환을 하고, 그리고 그걸 갖-, 거기에 대해서 정부에서 엄청나게 지원을 많이 하면서 실제로 어, 전 세계 농업 생산량의 상당 부분이 글로 가면서 시-, 이, 어, 저개발 국가들이 식량 문제가 더 심각해지고 이런 문제들이 생겼죠. 이런 걸 보면서 아, 내린 결론은 보통 이제 변혁을 주장하는 쪽에서 내린 결론은 아, 이게 자본과 정부의 유착은 피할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부의 의지는 한없이 약해지고 실제로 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탄소 중립 사회의 전환, 사회로 전환도 사실상 아, 쉽지가 않다. 현 체제 하에서는 그런 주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로 보면은 어, 사실 이쪽에서 변혁을 주장하는 쪽의 어, 주장이 제가 봐서는 설득력이 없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어, 변혁 쪽에서 변혁을 주장하는 사람의 이야기를 받아 어느 정도는 인정을 하면서 뭔가 앞으로 제대로 하려면 정부의 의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자본가의 결탁에서 약한 의지를 보이고 필요할 때마다 어, 감축 수준을 낮추고 어, 이런 조치를 취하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사실상 이제 변혁까지 이야기하는 현재, 현재의 이 경제, 자본주의 경제 시스템을 굉장히 약화시키고 소유주제를 상당히 변화시키고 이런 것까지 우리는 지금 고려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건 계약관리 정도, 어, 아이엘오에서 이야기하는, 어, 그런 정도를 정책적인 목표로 삼는 게 적절하지 않을까. 뭐 내용은 모든 이해관계자들이 의사결정 과정에 참여시키고 그다음에 전환 과정에서 불평등이나 빈곤을 완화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정도가 우리가 할 수 있는 대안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최근에 발표된 정부 정책은 뭐 그 사실 타, 이 배출, 배출, 배출 감축과 관련해서는 뭐 그 이미 박근혜 정부 때부터, 어, 이명박 정부 때부터 시행이 됐습니다만 본격적인 시작은 사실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이 됐다고 보면 되고요. 어, 그 공식적으로 발표된 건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탄소 중립과 관련된, 어, 내용이 발표가 됐고, 유엔에, 어, 탄소 중립 목표를 제출을 하고 엔디씨 제출한 내용이 있고, 금년 오월 달에는 탄중위가 만들어지고 칠월 달에 노동, 노동부에서, 어, 정, 정부 합동으로 공정전환 지원 방안이 발표가 되고, 어, 금년 팔월에는 탄소중립 시나리오 초안이 발표가 됐었죠. 그 다음에 구월에 어, 기본법이 만들어졌습니다. 기본법에는, 어, 이천삼십 엔디씨 최저선이 규정이 됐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이상, 이천십팔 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이상이 되는 걸로 발표가 됐고, 어, 금년 십팔 일에, 아니, 시월 십팔 일에 이제 오타가 있네요. 이공오공 탄소중립 시나리오하고 이공삼공 엔디씨가 새로운 엔디씨가 발표가 됐습니다. 어, 새로운 엔디씨는 이천십팔 년 대비해서 사십 퍼센트 감축한다는 내용인데, 어, 일부 환경단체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어, 정확히는 사실 사십 퍼센트는 아닙니다. 다, 뒤에 나올 거고요. 이 지금 이야기하는, 어, 이공삼공 엔디씨나 아니면은, 어, 이공오공 탄소 중립을 갖다 어떻게 실현할 건지 부문별로 쭉 계획이 나와 있습니다. 감축수단이 나와 있고, 어, 대표적인 게 이 네 개 부분이기 때문에 전환 부문 관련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석탄 발전을 감축시키고 전력 공급 체계를 신재생 위주로 전환을 하겠다. 산업 부문은 신기술을 만들어서, 어, 현재, 어, 이 생산 방식이라든가 원료 연료를 갖다 대체하겠다. 그 다음에 에너지 효율을 향상하겠다. 수송 같은 경우는 친환경 차로 전환을 하겠다. 건물 같은 경우는, 어, 그린 리모델링하고 제로에너지 신축 같은 경우는 시-, 제로에너지 건물로 짓고 기존 건물 같은 경우는 그린 리모델링을 시행하겠다. 그 다음에 에너지 효율을 개선하겠다. 이런 내용을 발표한 거죠. 근데 이 중에 상당 부분은 그냥 감축수단입니다. 감축수단을 갖다가 이제 이 감축수단하고 감축정책은 다릅니다. 뭐 그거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근데 어, 이 감축수단을 갖다가 이렇게 딱 하겠다고 해놓는다고 해서 이행이 되는 게 아닙니다. 이거를 이행하도록 하는 건, 어, 이행하는 건 이제 민간 부문에서 이행을 대부분 하는 거고, 이 이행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감축 정책이 필요하고 한데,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감축 정책은 사실 배출권 거래제, 뭐 그다음에 자동차 같은 평균 연비 규제 이런 것들입니다. 그 이 감축 수단이 제대로 이행하기 위해서는 감축 정책이 굉장히 제대로 다 설계가 되고 강제가 돼야 됩니다. 물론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이 재정과 관련, 재정으로 바로 효과가 있는 거는 정책하고 수단이 거의 일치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감축은 이렇게 이행하는 건데, 이제 전환에 대해서도 칠월 이십일일 날 발표된 게 있으니까 그 내용은 대략 이렇습니다. 어, 산업재편, 그 다음에 교육훈련 및 전직 지원, 그 다음에 위험 지역에 대해서는, 어, 유망산업으로 대체하고 고용위기에 대한 대응체계를 구축하겠다. 이걸 하기 위해서 제도적인 기반은 가장 중요한 게 선제적 기업 노동 전환 지원단을 만들겠다. 기재부 일 차관이 단장이 되고, 지역에 대해서는 별도로 대응할 수 있는 지원기관을 만들고 컨설팅을 하겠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노동전환 분석센터를 만들어서 수요 전망 모니터링을 하겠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제도적인 기반만 보시면 이게 이제 지역이 들어가니까, 어, 지역과의 협업을 굉장히 세밀하게 할 것처럼 할 것으로 이제 이해를 할 수도 있지만, 지금 나오는 계획만 보면은 사실상 이제 지역을 살필 뿐이지 지역하고 협업이나 이런 것들을 하겠다는 뉘앙스는 없습니다. 중앙에서 모든 걸 컨트롤하는 걸 지금 염두에 두고 있는 걸로 보이고요.
어, 이천, 금년 십팔 일 날, 시월 십팔 일 날 나온 거를 좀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 지금 과거하고 계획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요거는 이공오공 탄소중립 시나리오고요. 어, 십팔 년에 육억 팔천육백만 톤을 배출했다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어, 총배출이 아니고 순배출입니다. 전체 배출량에서 흡수원을 갖다가 뺀 거고요. 그 다음에 초안이 발표됐었고 최종안 에이비가 있는, 최종안 에이비는 사실상 초안에 삼이 거의 A안으로 됐고 초안에 이가 이안이 B안으로 거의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거는 우선 엔디씨니까 엔디씨를 보시면 여기 이제 배출량 보시면 칠억 이천칠백만 톤이 돼 있는데 이거는 총 배출량입니다. 어, 전환 부분이 쭉 있고 그 다음에 어, 잠깐만요. 그전 거를 예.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에 이십사 점 사 퍼센트 감축한다고 했던 기존 안이 있고 어, 원래 다시 발표한 이제 사십 퍼센트 감축안이 있는데 사실 어, 전체 배출량 보면은 이천십팔 년 기준 연도로 돼 있는 건 총 배출량이고요. 이천이십일 년에 배출량으로 돼 있는 건 순배출량입니다. 그래서 총 배출량하고 순배출량을 비교를 해가지고 사 점 사 퍼센트라고 돼 있는 거고, 사실상 이제 계산을 제대로 하려면 순배출량 기준으로 계산하는 게 맞습니다. 그, 그걸로 하면은 삼십육 점 사 퍼센트 감축하는 것이고요. 어, 물론 이제 이게 기본법에 삼십오 퍼센트 이상 감축하도록 돼 있으니까 법 위반을 한 건 아니죠. 어, 뭐 일부 환경단체에서 이제 총배출량 가지고 어, 삼십 점 삼 퍼센트밖에 배-, 감축 안 했다라고 얘기하는데 틀린 이야기는 아닙니다만 사실 공식적으로 계산하는 건 순배출량 기준으로 계산하는 게 맞기 때문에 어, 삼십육 점 사 퍼센트로 감축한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에, 어, 이 세 숫자 중에 맨 위에 전환 부분을 보시면 어, 전환 부분에 대한 감축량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습니다. 다른 부분의 그 기존 엔디씨에 비해서 개정 엔디씨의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만 어, 전환 부분의 같은 경우는 상당히 변화가 큰, 큽니다. 그 전환 부분을 좀 더 살펴보면 전환 구성이 이제, 어, 중간에 엘엔지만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 이천십팔 년에 그 엘엔지 배출, 아, 엘엔지의 여기 전환 구성은 이제 전원 생산량입니다. 단위는 테라와트 아우어고요. 어, 엘엔지로 백오십이 테라와트 아우어 정도가 생산이 되다가 이천삼십 년 엔디씨가 되면 백십구 테라와트 아우어 됩니다. 원래, 원래 구 차 전력 수급 계획대로면, 어, 전체, 어, 에너, 전력의 생산량은 늘어나고 그 중에 상당 부분은 엘엔지가 담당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엔디씨대로면, 어, 백오십이 테라와트 아워보다 훨씬 더 많은 전력을 갖다가 엘엔지가 생산하는 걸로 계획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현재 이 석탄 발전, 이 폐쇄되는 석탄 발전의 대부분은 엘엔지로 전환하는 걸 계획을 두고 있었죠. 근데 지금 변경된 엔디씨대로면 그 석탄 발전을 갖다가 엘엔지로 전환하는 계획은 거의 다 취소가 될 거고, 그다음에 바로 위에 석탄의 발전 비중은 급격히 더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아마 석탄 발전소 폐쇄 속도는 더 빨라질 겁니다. 이거는 이제 그 노동시장 대응 측면에서 전환 부분에 이 가장 사실상 어, 급격하게 벌어질 거기 때문에 좀 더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 전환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 그 각 부분의 영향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전환 부분의 경우에는 사실 예측하기는 어렵습니다. 그 석탄 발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제 그 연인원으로 연간 인원으로 환산하면 한 삼만 이천 명 정도가 일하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석탄 발전으로 다 전환하면 다 약 한 사십삼 퍼센트 정도의 고용 감소가 예상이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엘엔지 전환 계획이 거의 다 취소가 될 거기 때문에 어, 영향이 상당히 클 걸로 보이고요. 다만 이제 신재생 쪽에 어, 일자리가 상당히 생길 가능성이 커서 두 개를 합치면은 예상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신재생 쪽의 그 설비 충원 계획도 현, 과거보다 훨씬 더 빨라져야 될 거기 때문에 그쪽 고용 증가가 상당히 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증가를 예상할 수 있는데, 문제는 재생에너지 설비를 국내에서 어, 생산할 수 있느냐가 문제입니다. 아마 현재의 상황이라면 뭐 태양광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상당히 조달할 수 있겠지만 풍력 같은 경우는 거의 해외에서 가져와야 될 상황입니다. 그러면 어, 터빈만 가져오는 게 아니고 뒤에 부가가치가 상당히 큰 그 유지보수까지도 해외로 부가가치가 다 넘어가기 때문에 어, 거기에 고용되는 인력이 많지는 않습니다만 굉장히 좋은 인력들, 질 좋은 인력 그 일자리가 이제 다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하여튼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좀 대응이 필요하고, 그다음에 석탄 발전 폐쇄와 관련해서는 지역 이슈가 큽니다. 산업 부분 관련해서는 사실 뭐, 어, 예상하기는 어렵습니다만 대체로는 에너지 가격 상승의 영향으로 인해서 어, 감소의 가능성이 큰 걸로 지금 보는, 예, 보고 감소의 가능성이 큰 걸로 보고 일단 대응을 하는 게 적절하지 않을까 어, 생각을 합니다. 뭐 그 대부분의 경우에는 현재 생산량을 그대로 생산한다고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예상하기 어렵습니다. 뭐 철근 같은 경우는 아주 일부에 지금 코크스로에 고용된 뭐 몇백 명 되는 인력 정도만 확실히 이제 일자리가 없어지는 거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지금 불확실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똑같이 어, 기술 개발의 성공 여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각종 설비나 재료, 원료가 다 대체되는데 이게 이제 국내에서 제대로 안 될 경우에는 다 수출해야 됩니다. 그래서 수출입이 고용에 미치는 효과가 사실상 상당히 큽니다. 에너지 전환 관련해서는 독일의 경우에 봐도, 봐도 그렇고, 이게 제대로 안 되면은 아마 일자리에는 상당히 부정적 영향이 커질, 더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도 이제 지역 이슈는 여전히 있는 거고요. 수송 부문의 경우에는 뭐 다들 이제 어, 걱정이 많은 상황이죠. 특-, 지금 어, 특히 이제 어, 엔진이나 동력 전달, 전달 단치 쪽에는 부정적 영향이 예상이 되고, 현, 현재와 같은 대수의 자동차를 생산한다고 해도 오만에서 십만 명 정도의 고용 감소는 어, 업계에 있는 사람들은 대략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현재 계획대로면 상용차 생산량을 갖다가 이천오십 년까지는 십오 퍼센트를 줄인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계획이 실현이 된다면 아마, 어, 영향이 더 커지겠죠. 그 문제는 지금 완성차 업체 같은 경우는 웬만큼 대응을 할 수 있지만 부품업체들은 거의 대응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어, 정책적인, 음, 고민이 지금 큰 상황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건물 부분은 뭐, 어, 어, 고용에 굉장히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걸로 보이고, 그다음에 대부분의 경우에 예산 집행에 따라서 영향을 받을 거라서 노동시장 상황에 대응하기 위한 수단으로 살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어, 뭐 결과적으로 보면 에너지 가격 변화에 대한 변화 영향이 상당히 뭐 커 보이고요. 산업체 생산이든 아니면 가구 가처분 소득에 대한 영향이든. 어, 근데 이것 말고도 사실 그 에너지 환경 관련된 전문 서비스는 굉장히 크게 서비스업 쪽에 영향, 어, 긍정의 효과가 클 가능성이 큽니다. 뭐 당장 예를 들어도 지금 제로 에너지 인증과 관련해서도 원래 에너지관리공단에서 혼자서 하고 있었는데 지금 몇 개 기관을 인증기관으로 다시 인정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인정, 지정한다고 일자리가 바로 늘어나지는 않겠지만, 어, 일정 부분 일자리가 늘어날 가능성이 있고, 이런 일들이 이제 여러 부분에서, 어, 상당히 많이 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어, 영향 추정과 관련해서는 시간이 이미 예, 다 된 것 같네요. 어, 간접적 영향까지 추정을 잘 제대로 지금까지 추정을 한 건 아니니까 직접적으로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해서 정성적으로만 이야기한 건데, 영향을 추정하기 위해서는 간접적 영향까지 잘 고려를 해야 된다. 그다음에 어, 어떤 일, 일은 상당히 단기적으로 끝날 수 있는데 그, 그, 그걸 그대로 그냥 카운트하면 안 된다. 장기적, 장단기를 고려해 가지고 연 단위로 환산해서 해야 된다. 그다음에 에너지 가격 인상의 영향을 갖다 분석하기 위해서는 어, 전력 가격과 노동의 교차 탄력성을 봐야 된다는 거고, 수출입 효과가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충분히 고려해야 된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산업연관 분석을 많이 하고 있는데 여기 이거는 큰 약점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감안을 해야 된다는 거고, 정책 대응을 위해서는 직능별 수요 변화에 대한, 어, 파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다음에 지역별 차별적 영향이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해서도, 어, 파악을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 소위 mitigation이라고 하는 감축만 신경을 쓰고 있는데 적응 문제도 있습니다. 뭐 적응과 관련된, 어, 국가 단위의 최상위 계획도 계속 시행이 되고 있고 지역별로도 계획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만, 노동시장 대응 측면에서는 적응 관련해서는 거의, 어, 크게 신경을 안 쓰고 있는 상황인데, 이 부분도 현재로서는 그렇게 중요한 문제는 아닙니다만, 어, 염두에 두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어, 고용 영향과 관련해서는 일단 넘어가고요. 정책 대응과 관련해서는 어, 맨 먼저 해야 될 거는 사실 수요 예측입니다. 이게 과거의 씨지 분석과 같이 이제 bottom 방식, 아, top-down 방식으로 할 게 아니고 어, 각 부문별로 생산 방식 변화를 전제로 한 이 bottom-up 방식의 수요 예측이 반드시 필요한 거고요. 어, 그다음에 이걸, 이걸 바탕으로 해서 이제 이 직업이나 지역별 수요도 이제 예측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거, 그런 예측하에서 고용정책을 설계를 해야 됩니다. 이 설계를 할 때는 어, 특히 이제 취약계층에 대한 관심이 더 어, 필요합니다. 어, 뭐 이미 석탄화력 같은 경우도 이 간접고용 근로자에 대해서 일차적으로 영향이 이미 가고 시작이 되고 있고, 향후 아마 이 부분에 영향이 집중적으로 될 거기 때문에 취약계층에 대한 고려가 필요하고, 그다음에 취약, 취약, 취약 지역에 대한 고용정책은 산업정책과 연계될 필요가 있, 있다고 보입니다. 사실 우리가 이제 연방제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지-, 지역 이슈를 갖다가 정책적으로 제대로 처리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봅니다. 근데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실 독일이든 다른 나라에서 하고 있는 정책 수단, 실-, 실제로 그, 그 나라에서 성공을 했다 하더라도 국내에서 그 정책을 갖고 왔을 땐 거의 실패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우리한테, 우리는 연방제 국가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실정에 맞는 게 지역 정책을 설계를 다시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다음에 아까 그 제가 뭐 이 건물과 관련된 이야기도 했지만 건물이나 이제 신재생과 관련해서는 일자리가 굉장히 많이 생길 수 있는데 이거는 재정 지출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노동시장 상황을 고려해서 이 노동시장 안정화 순환으로 적절히 잘 활용할 수 있을 거다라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정부, 중앙정부의 뭐 솔선수범하고 지원이 필요하고 아까 이야기했듯이 의사결정 과정에 이해관계자들의 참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더군다나 이제 취약계층이든 아니면 지역의 참여가 중요하고, 뭐 발표는 끝났는데 한마디만 더 말씀드리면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제일 큰 문제는 어, 국민이든 정책 당국이든 다 쫄아 있습니다. 제가 느끼기로는 이제 우리가 감당하기 힘든 계획을 발표를 했고 앞으로 이게 어떻게 감당하지 이런 걸로 다 쫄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래봐야 아무 소용이 없고 어차피 이제 가야 될 길인 거고 좀 더 과감하게 정책 대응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지금 정부에서 발표된 공정전환만 해도 굉장히 수동적인 정책입니다. 그냥 현재 없어진 일자리에 대한 정책만 돼 있지 앞으로 생길 일자리에 대한 솔직히 이 그게 훨씬 더 장기적인 계획이 필요하고 준비가 필요한 건데 거기에 대한 계획은 사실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좀 더 수동적이지 말고 좀 능동적인 대응이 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